아유, 토실토실하네. 잘 먹었나 보다.
아주 사소한 것들 때문에 행복감에 젖을 때가 많습니다. 꽃향기, 소슬한 바람, 맑은 햇살, 투명한 하늘. 그런 것들이 마음을 꽉 채울 때 나는 순간 살아있다는 사실이 실감나면서 눈시울이 뜨거워집니다. 따지고 보면 사소한 것들은 결코 사소하지 않고 엄청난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시리도록 눈부신 오월도 그렇습니다. 초록 물결이 넘실거리는 사이사이에 얼마나 많은 비밀이 숨어 있는지요. 그 비밀을 찾아 소소한 걸음으로 입암 저수지에 왔습니다. 둘레길 한 바퀴를 도는데 삼십 분도 채 안 걸릴 만큼 작지만 이곳은 오월의 서정이 가득합니다.
맛이 아는지라.
사 대 사인데 아주 그것들 짝 맞춰서 잘한다, 잘한다, 영민, 영민이 잘한다. 지난주 수요일 날 내 시간이 있어 우리 식구 한밭도서관을 데려다 줬거든.
예.
그리고 난 등반하고 이제 그 얘기해야 돼. 정색을 하고. 못 본 채 하지 그걸 굳이 얘기하냐고.
굳이 뭘 그걸 얘기를 해요.
그러니까 너 이제
아, 그런데 저수지 뒤편으로 큰 도로공사가 한창이네요. 저 넓은 도로가 개통되고 차가 다니기 시작하면 저수지 서정도 사라지고 말겠지요.